자, 절대 연령. 아, 절대 연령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 시기를 수치로 나타낸 거야. 즉, 네 몇 살이고 정확한 나이를 집어낼 수 있단 말이지. 알겠지? 집어낼 수 있다. 절대 연령입니다. 근데 이 절대 연령은 뭘로 알아내는 건가 하니까 방사성 동위원소의 반감기라는 걸로 알 수 있는 거거든. 자, 봐봐. 방사성 동위원소라고 하는 거는 우리 방사성 동위원소 자체가 뭐냐니까 굉장히 불안정한 원소야. 되지? 불안정. 불안정하면 그대로 있겠나 없겠나?
분열하거나.
그대로 없지. 즉 불안정하기 때문에 안정해지려고 뭔가를 하겠지, 그지? 그래서 불안정한 것이, 불안정한 원소가 안정되기 위해서 뭔가를 방출을 한다고. 그 방출하는 것들을 통틀어서 방사선이라고 표현합니다. 방사선. 이 방사선에는요, 알파 입자, 베타 입자, 감마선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하거든. 그러니까 알파 입자라고 하는 것은 알파 입자 산란 실험 화학에서 들어봤지? 그지? 자, 그래서 그게 헬륨 원자 핵이야. 베타 입자는요, 전자입니다. 이건 몰라도 돼. 전자. 감마는요, 감마선, 즉 에너지야, 에너지. 자, 이런 것들을 방출을 해가지고 안정한 상태가 되기 위해서 붕괴를 일으키는 원소를 방사성 동위원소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방사선을 방출하여 일정한 속도로, 자, 여기서 인마들이 붕괴하는 속도가 일정하다. 그러니까 이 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얼마나 붕괴되었는가를 계산을 해보면 얘의 나이를 알 수 있다, 이런 거거든. 그래서 원래 있던 붕괴하기 전에 원래 있던 방사성 동위원소를 모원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붕괴되어서 새로 만들어진 원소가 자원소, 이런 거야. 즉 모원소가 자원소로 바뀐다, 이런 거죠. 이 불안정한 게 모원소. 그 다음에 안정하게 새로 생성된 것이 자원소. 자, 이런 얘기야. 그지? <clears throat> 그럼 여기 방사성 동위원소의 반감기라고 하는 것이 있죠. 반감기. 반감기는요, 말 그대로 처음 양의 절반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근데 이 반감기가 웃긴 게 외부 온도나 압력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라는 거지.
항상 일정해. 야, 일정하기 때문에 이 반감기를 가지고 시간을 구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상황에 따라서 변한다라고 하면, 한다면은 계산하는 식이 되게 복잡해지겠지. 근데 전혀 그런 게 없다고. 그래서 되게 쉬운 거라고, 이게. 알겠지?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이 방사성 동위원소 보면, 자, 요런 것이 있어요. 쭉. 얘들을 다 외울 건 아니고요. 우라늄이 납으로 반감기 사십오억 년이야. 음, 그지? 그러면 얘는, 오, 얘도 우라늄이고 납인데 얘가 질량수가 다르거든. 자, 질량수가 다르. 질량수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는, 어, 얘가 이제 불안정한 원소는 뭐냐니까 원자핵이 있지. 원자핵에 양성자, 중성자들이 있단 말이야. 그지? 그 양성자와 중성자의 비율이 맞지 않는 거야, 사실은. 비율이 맞지 않아. 그래서 질량수가 다르다라고 하면서 똑같은 양성자를 가지고 있지만 중성자 수가 다른 거거든. 어쨌든 지금 화학은 아니기 때문에 얘 숫자가 다르면 동위원소라는 표현이고 안정한 정도가 다르다라고 이제 봐주면 돼. 그치? 그래서 얘는 칠억 년, 이 숫자는 지금 외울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칼륨이 아르곤으로 되는데 십삼억 년, 루비듐이 스트론튬으로 되는데 사백구십이억 년. 우와, 사백구십이억 년. 야, 이런 것들은 우리가 쓸 수 있는 데가 있겠나? 처음 양이 반으로 줄어드는데 사백구십이억 년. 웬만한 것들은 측정을 못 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주로 가까운 시기를 측정할 때는, 자, 딱 좋지? 적당하지? 그지? 오천칠백삼십 년. 자, 다시 이야기하면 방사성 동위원소. 가까운 지질시대의 어떤 연령을 측정한다 하면은 일반적으로 탄소를 쓰면 된다고. 일억 년이 안 되잖아. 영 점 오억 년이지. 그래서 얘를 많이 쓴다. 그치? 그래서 너무 긴 것들은요, 어, 그러니까 쓸 수 있는 데가 좀 정해져 있다. 그런 얘기야. 그 다음, 방사성 동위원소의 반감기와 절대 연령 돼 있는데, 자, 이 식 몰라도 상관없어. 자, 봐봐. <clears throat> 이 식을, 자, 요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 요 밑에 그래프 봐봐, 그래프. 처음에는, 자, 시간이, 자, 영이야. 그럼 처음에는, 자, 뭐만 있었게? 모원소만 있었겠지. 그지? 자원소 없습니다. 그러다가 모원소가 반으로 딱 줄어들었어. 어, 백에서 오십까지 줄어들었지. 그때의 시간이 바로 뭐라고? 이게 반감기야.
반감기 한 번 거친 거래. 그럼 백에서 오십이 되었는데 이 오십이 된 상태에서 다시 반으로 줄어드는 거는 이십오가 되겠지. 이십오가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처음에 백에서 오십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하고 같은 시간이라고. 이게 반감기는 항상 일정하다고. 그래서 오십이 이십오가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요렇게 한 번 더 지났지, 그지? 그게 반감기를 이 회 거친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자. 자, 반감기는 있는데요. 반감기. 자, 모원소의 양. 여기 모원소가 백이 있고요. 백이 딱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 반감기 한 번 거친 겁니다. 반감기 한 번 거쳤는데 모원소가 있는 거에 다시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 반감기 한 번 또 거친 거야. 얘가 다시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 반감기 한 번 거친 거, 다시 한 번 더, 어, 줄어드는 거 반감기 한 번 또 거친 거야. 자, 그럼 말아요. 반감기 처음에는 모원소 있겠고요. 모원소의 비율과 자원소의 비율. 자, 이렇게 한번 보자. 그지? 모원소가 처음에 일이 있었겠지. 이 모원소가 얼마로 바뀌어? 이분의 일이 남았겠지. 그럼 반감기 몇 번 거친 거야?
한 번.
한 번 거쳤지. 자, 모원소가 이분의 일이 다시 반으로 줄어들면 사분의 일이 되겠지, 모원소가. 그럼 반감기 한 번 더 거친 거야. 그러면 사분의 일에서 다시 반으로 줄어들면 얼마가 돼? 자, 팔분의 일이 되겠지. 다시 반감기 한 번 더 거치면 얼마가 돼? 십육분의 일이 된단 말이야. 그지? 자, 여기서 반감기는 자, 이분의 일이 돼서 반감기 몇 번 거쳤어? 한 번. 사분의 일이 됐어? 두 번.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반감기라고 하는 거는 요래 보면 돼요. 반감기는요, 이의 이의 일승분의 일이지. 사분의 일이 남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의 이승분의 일이지. 세 번 거친 거는요, 이의 삼승분의 일이라고. 얘는 이의 사승분의 일이라고. 됐지? 그래서 얘가 반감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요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자, 거기에서 봐. 모원소와 자원소의 비율을 봐봐요. 모원소, 자원소의 비율 몇 대 몇?
일 대
일 대 빵.
일 대 영. 아,
맞지? 일 대 영. 자, 그럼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두 개 중에 하나가 모원소고 나머지 하나는 자원소지. 그러면 몇 대 몇? 일 대 일이 되는 거야.
자, 모원소가 처음 양의 사분의 일이 남았어. 네 개 중에 한 개가 모원소야. 모원소가 한 개라고. 그럼 나머지 자원소 몇 개?
세 개,
그래, 세 개. 요 비율을 잘 봐야 돼. 자, 여덟 개 중에 한 개가 모원소야. 그럼 나머지 자원소 몇 개?
일곱,
그래, 일곱 개. 뭔 소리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 열여섯 개 중에 한 개가 모원소고 열다섯 개가 자원소라고. 그래서 모원소 대 자원소의 비율이 칠 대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모원소가 전체의 팔분의 일이 모원소 양이야. 처음에 팔분의 일이 남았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된다고. 되겠지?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가 칠 대 일 대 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팔분의 일이고 팔분의 일은 이의 삼승분의 일이기 때문에 반감기 세 번 거친 거야. 이런 표현이에요. 되겠어? 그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봐. <clears throat> 방사성 동위원소 반감기를 이용하는데 반감기 길이에 따른 이용이다. 반감기가 됐다 긴 애들은요, 긴 애들은 지구의 탄생 시기 엄청나게 길지? 공룡의 멸종 시기, 먼 과거의 지질학적 어, 시기를 알아낸다. 먼 과거. 그 다음 반감기가 짧은 거, 아까 누구라 했어? 탄소라 했잖아. 이 탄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 짧은 건 탄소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지질시대 연령, 고고학적 유적이나 유물, 이거는 인류가 나온 이후를 이야기하는 거야. 인류가 나온 이후, 그지? 그리고 지구 환경 변화, 그지? 지구 환경 변화도 아주 먼 시기의 환경 변화를 알 수도 있지만 가까운 환경 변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반감기 짧은 탄소를 이용할 수 있다. 자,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됐지? 그 다음, 자, 암석의 절대 연령. 야, 요거는 한번 기억을 하고 가야 돼. 암석의 절대 연령. 자, 화성암은 화성암에 들어있는 방사성 동위원소의 반감기를 이용하면 뭘 알 수 있다? 화성암의 언제적 나이를 알 수 있다. 마그마가 화성암으로 굳었을 때 당시의 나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알겠나? 마그마에서 광물이 정출된 시기, 광물이 정출된 시기, 즉 마그마가 굳어진 시기면 굳어져서 암석이 만들어진 시기. 됐지? 암석이 만들어진, 암석이 만들어진 이후부터 자, 붕괴가 일어난다라고 봐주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변성암은, 변성암은 변성작용이 일어난 시기. 즉 성질이 변했기 때문에, 그지? 그 전에 거는 모르고요. 그지? 변성된 이후, 그지? 변성작용이 일어난 시기. 근데 자, 요런 것들은 크게 어려운 거는 아닌데, 퇴적암은, 퇴적암은 방사성 동위원소의 반감기를 이용해 가지고 퇴적암이 만들어진 시기를 알 수 없습니다. 왜? 자, 봐봐. 어이, 자, 여기 암석이 있겠지? 암석이 댕댕댕, 어이, 암석이 있겠지, 그지? 맞지? 어휴, 풍화 침식해가지고 쭉 내려왔어. 쭉 내려와가지고 물 밑에서 여기 퇴적이 됐단 말이야. 퇴적이 됐어. 퇴적이 됐는데 여기에 얘가 침식돼가지고 내려온 것들이 밑에 이렇게 쌓였잖아. 자, 이 암석이 있습니다. 이 암석. 이 암석이 있는데 방사성 원소의 반감기를 이용하면 원래 있던 암석의 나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역암이라고 할 때 자갈 등이 있잖아. 자갈. 맞지? 요 사이에 모래들도 있다고, 모래. 맞지? 얘는 성질이 변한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가 그냥 쌓인 거거든. 깎여서 쌓인 거라고. 그지? 그러니까 방사성 동위원소의 반감기를 이용해버리면 여기 있는 임마의 나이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퇴적된 시기가 나오는 게 아니야. 맞지? 그래서 퇴적암의 생성 시기 얘가 아니라는 이야기야. 즉 퇴적암이 만들어진 시기가 아니고 원암의 생성 시기를 알 수 있다고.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는 쇄설성 퇴적암의 절대 연령은 측정하지 않는다. 자, 요거 잘 나옵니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쇄설성 퇴적암이 뭐라고 했어? 어떤 거? 쇄설성.
셰일,
쇄설성 퇴적암은요, 원래 있던 암석이 뽀사져 가지고 퇴적된 거. 뭐가 있어? 역사세, 응, 역암, 사암, 쉐일, 그렇지, 화산재 응회암.
여가, 셰일, 응회암.
그래서 역사세응 이런 쇄설성 퇴적암의 절대 연령은 측정하지 않는다. 뭐 유기적 퇴적암이나, 그지? 어, 이런 화학적 퇴적암 이런 것들은 이제 측정할 수 있다. 그런 얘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쇄설성 퇴적암 빼고 유기적 퇴적암이나 유태 유기적 퇴적암이나 화학적 퇴적암, 화퇴, 그지? 자, 이런 것들은 측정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지금 옆에 여기 나와 있는 거야, 옆에. 살아있는 생물체 내의 탄소 비율은 광합성과 호흡 비율은 같지만, 자, 이렇게 이제, 어, 죽은 생물체 내에서는 탄소가 공급이 중단이 돼. 탄소 십이짜리는 붕괴하지 않, 탄소 십이짜리는 원래 안정한 탄소이기 때문에 붕괴를 안 한다고. 근데 십사짜리는 질소로 붕괴를 합니다. 그지? 그래서 십이하고 십사의 비율이 변하게 된다. 그래서 생물체 내에서, 즉 생물이 죽은 이후부터 탄소의 붕괴가 시작이 된다라는 이야기거든. 상세하게는 몰라도 상관은 없어. 이런 거 소비를 잘 안 할 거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대기 중에 탄소와 탄소 십이와 십사의 비율, 대기 중, 대기 중에 탄소와 탄소 십이와 십사의 비율이 있겠지. 근데 이게 죽은 생물체 안에 들어간 후면, 생물체가 이제 죽은 이후에 붕괴가 일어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붕괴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지? 그거를 비교를 하면 생물이 죽은 이후 현재까지의 경과한 시간, 다시 이야기하면 이 생물이 언제 죽었느냐. 야, 이거 언제 써? 사람. 저기 산에 변사체가 발견돼서 이런 거 있잖아.
네.
그지? 이런 게 있는데 아직 막 썩고 있어. 야, 이런 거 말고. 그지? 탄소 반감기가 오천 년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임마가 어? 유인원인지 언제적 유인원인지 이거 알, 알아보려고 할 때 그때 쓰는 거라고. 알겠지? 그지? 어, 그래서 이게 이제 방사성 동위원소 탄소 가지고, 야, 땅 속에 백골이 있으면 사실 정확한 나이를 알기는 어렵거든. 그지? 그래서 이게 최근에 시체인가, 안 그러면 좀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 시체인가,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런 반감기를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요거 문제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자, 봐봐. 방사성 원소 반감기를 이용해서 절대 연령 측정합니다. 그림 가, 여기 있지? 단면, 나, 암맥에 포함되어 있는 방사성 동위원소. 야, 암맥은 요렇게 올라간 거예요. 요렇게 올라간 거. 지층을 뚫고 올라간 요런 화성암이 암맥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여기 있지? 암맥 A와 B에 방사성 동위원소 X가 있는데 X가 각각 이십오 퍼센트. 야, 이십오 퍼센트는 사분의 일 남았단 말이지. 반감기 몇 회 거친 거야?
두 번.
두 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분의 일 남았으니까 반감기 한 번 거친 거지. 그래. 그러면 인마의 반감기가 지금 나와 있잖아. 몇 년?
이백
이백만 년?
이억 년.
그치, 이억 년. 맞지? 백만 년, 천만 년, 일억. 맞지? 그래서 이억 년, 이억. 자, 그러면 봐봐. <clears throat> 그래서 암맥 A는 반감기 두 번 거쳤지. 그러니까 여기서 암맥 A의 나이는 몇 살이다?
사, 아, 사억 사억 살.
그렇지. 사억 살이야. 사억, 사억 년 된 거야, 얘가. 사억 살이라고. 반감기 두 번 거쳤으니까. 그지? 그럼 자, 암맥 B는 반감기 한 번 거쳤지. 한 번 거쳤으니까 몇 살?
이억 살.
그래, 이억 살. 자, 이렇게 보는 거라고. 이렇게 그냥. 맞지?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우리가 지질구조 순서를 한번 봅니다. 자, 순서를 보면 어떻게 돼 있어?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만들어진 건 뭐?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이렇게 쭉 퇴적이 됐겠지? 퇴적이 됐습니다. 일 번. 요거 퇴적되고 나서 뭐 했어? 퇴적되고 나서 암맥 A가 올라왔겠지. 이 번. 맞지? 이 암맥이, 자, 뭐가 만들어졌어?
부정합.
부정합. 맞지? 부정합. 부정합 있다. 부정합 삼 번. 부정합하고 오, 육, 칠, 팔, 구 쭉 사 번. 퇴적됐지? 퇴적되고 나서 그 다음 뭐가 왔어?
암맥
그렇지. 암맥 B. 얘 오 번. 암맥 B도 다시 잘렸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부정합. 얘 육 번. 부정합 끝나고 나서 요거 십에서 십삼 번까지 칠 번. 자, 이런 식이라고. 됐지, 됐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A는, A는 사억 살, B는 이억 살 쭉 됐고요. 그지? 자, 여기서 문제가 이거야. 문제는 지층 오에서 구의 절대 연령은, 자, 오에서 구입니다. 오에서 구. 오에서 구면 사 번 거지? 사 번 거. 사 번 거는, 야, 여기 퇴적된 거는 몇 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 몇 살? 얘 이후에 얘가 왔는데 얘가 이억 살이잖아. 근데 요거 전에는 사억 살 거지. 즉, 이 번하고 오 번 사이에 얘가 있는 거야. 맞지? 이 번하고 오 번 사이에 얘가 있기 때문에 얘가 퇴적될 시기는 몇 살에서 몇 살? 이억 년 전에서 사억 년 전, 즉 이억 년에서 사억 년 사이가 임마의 나이가 되는 거야. 뭐 이런 식이다. 그치? 그래서 추정하면 이억에서 사억 년 사이다. 요거 줄 쳐놓고. 뭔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어, 반감기를 가지고 이제 나이를 대강 측정할 수 있다. 자, 요것도 한번 볼까? 자, 밑에 거 뭐 이런 거 다 됐고요. 다 됐고요. 자, <clears throat> 어느 암석에 들어있던 방사성 동위원소 사 밀리그램. 처음에 얼마? 사가 있었어. 근데 새로운 원소 삼 밀리그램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모원소 대 자원소가 몇 대 몇이란 말이겠노? 일 대 삼이란 말이겠지. 즉 모원소가 처음에 사분의 일이 남은 거니까 반감기를 두 번 거쳤다. 이 회 됐지? 이 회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지? 반감기를 두 번 거쳤으니까 어, 이 티, 그지? 이 티. 절대 연령을 이 티, 그냥 이 티. 반감기가 안 나와 있습니다. 그지? 자, 그래서 그냥 이 티 이렇게 갑니다. 자, 그 다음. 자, 반감기가 이제 십삼 점 오억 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반감기 십삼 점 오억 년인데 칼륨이 팔 밀리그램이 있었는데 얘가 붕괴해서 아르곤으로 바뀌어. 칼륨이 아르곤으로 이렇게 바뀌는데 아르곤이 사 밀리그램이 생성되었다고. 그러면 모원소 대 자원소가 몇 대 몇? 일 대 일이겠지. 맞지? 일 대 일인 거야. 자원소가 사니까 나머지 사 밀리그램은 모원소인 거지. 즉 모원소가 처음 양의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그지? 얘가 반감기를 일 회 거친 거야. 그래서 나이는 몇 살이라고? 십삼 점 오억 살. 절대 연령은 십삼 점 오억 년이 된다. 반감기 일 회 거쳤으니까. 이렇게 나이를 계산할 수 있겠다. 됐지? 자, 그러면 여기 구십 페이지에 문제 한번 풀어봅니다.